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그랜드 프릭스 <laughs> 이제 결승 두 번째 경기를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네, 1경기는 Ian Nepomniachtchi 선수가 흑으로 승리를 거뒀고 이제 두 번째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이번에 흑백을 바꿔서 Ian Nepomniachtchi 선수가 자 이제 백으로 플레이를 하고요. 자, 웨이 선수가 흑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네, 그러면 경기를 한번 같이 볼게요. 네, 경기는 일단 E4로 시작을 하고요. 자, 모던 오프닝으로 들어갔어요. 비숍을 먼저 전개를 합니다. 나이트가 나오고, 자, 어떻게 보면 피어스 디펜스랑 좀 비슷하죠. 자, 나이트가 나오고요. 그리고 일단 전개가 진행이 됩니다. 자, 흑이 일단은 초반에 중앙을 빠르게 잡는다기보다는 먼저 기물을 전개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반격을 준비를 하겠죠. 자, 나이트가 이렇게 전개를 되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은 지금 상대가 지금 상황적으로 봤을 때 지금 백 입장에서는 경기를 비기기만 해도 그 전체 경기를 승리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안전하게 경기를 해도 충분히 좋은 상황이죠. 오히려 반대로 흑 입장에서, 그러니까 웨이 선수 입장에서는 반드시 경기를 승리를 해야 이제 연장전으로 넘어가서 자신이 이제 우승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그러니까 잘 알려져 있는 오프닝보다는 좀 더 좀 변칙적인 수를 둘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전개가 백은 잘 깔끔하게 되고 있고, 자, 지금 포지션 보면은 흑을 보세요. 되게 뭔가 이쁘게 전개가 됐죠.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든 지금 뭐 중앙이 됐든 아니면 뭐 사이드가 됐든 일단 어느 쪽이든 지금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죠. 자, 근데 이쪽에서 일단 전개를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상대 킹이 있는 지금 이쪽 킹 사이드를 노리겠다라는 지금 생각이죠. 자, 지금 상대가 전진을 했으니까 자, 바로 받아칩니다. 그 사이드 쪽 공격은 자, 중앙에서 받아치는 게 정석이죠. 그러니까 바로 중앙에서 폰을 전진하면서 받아버리죠. 그러니까 지금 비숍의 대각선을 막는 것도 첫째, 거기다가 중앙이 열리게 되면 여전히 지금 흑이 킹이 중앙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불편하죠. 자, 그러니까 중앙을 닫습니다. 자, 중앙을 닫고 나서 보니까 지금 어떤 문제가 하나가 생겼죠. 자, 첫 번째로 여기 지금 비숍의 대각선이 닫혔죠. 거기다가 지금 이렇게 전개가 돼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구멍이 하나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여기 나이트가 여기 딱 배치만 된다 그러면은 지금 상대의 전진을 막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상대를 오히려 압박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좋은 상황이 되죠. 자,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동을 합니다. 나이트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이동을 할 준비를 하죠. 자, 나이트가 이동을 하고요. 자, 흑도 지금 이쪽으로 지금 공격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웨이 선수는 이제 거의 어떻게 보면 올인성 공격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비숍이 와서 여기도 지금 장악을 해놓고요. 자, 나이트가 오고요. 나이트가 이제 이동을 계속해서 가고 있죠. 나이트가 침투를 성공을 했고, 자, 비숍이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지금 구멍이기 때문에 비숍한테도 굉장히 좋은 자리죠.
자, 이제 폰을 전진을 시키고요. 자, 나이트를 쫓아내는데 얘가 움직이질 않아요. 왜냐면은 여기서 나이트를 잡게 된다 그러면 폰으로 잡고요. 그러면은 비숍이 갇혀버리죠. 자, 그러면은 지금 킹 앞이 열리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백한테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보면 그냥 트로이 목마라고 보시면 돼요. 이 트로이 목마를 잡으면 오히려 지금 경기를 이제 내줄 수 있는, 킹이 지금 무너져 내릴 수 있는 상황이 되고 말죠. 자, 그러니까 일단 수비 포지션을 잡고요. 자, 룩이 오니까 킹이 피하죠. 자, 비숍이 와서 얘를 쫓아냅니다. 왜냐면 얘는 여기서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으니까 얘를 빨리, 얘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다 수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지금 쫓아내고 지금 만들 준비를 하죠. 자, 그러니까 백은 지금 보시면은 여기 폰도 전진시켜 놓고 또 킹도 피하면서 이제는 비숍이 도망갈 수 있는 칸이 생기니까 여기서 나이트를 잡습니다. 자, 잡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뒤쪽으로 내려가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흑이 공격을 계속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그냥 비숍만 교환하고 한다 그러면은 뭔가 공격이 뭔가 그 가속화가 되기가 힘들어요. 그러면 공격을 가속화시키기 위해서는 지금 이미 나이트 하나를 희생을 했지만 결국 공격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퀸이 공격에 참가를 해야 돼요. 근데 지금 당장으로서는 얘가 넘어올 수 있는 길이 보이지가 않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은 우리가 택할 수 있는 옵션은 바로 희생이죠. 그냥 나이트로 폰을 잡습니다. 그러면서 상대가 되잡게 해서 이쪽을 지금 열었어요. 자, 퀸이 바로 다음 수에 침투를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지금 벌써 나이트 두 개를, 그러니까 트로이 목마 두 개를 사용을 해서 지금 상대한테 미끼를 던졌고 상대가 일단 잡았어요. 그러면 이제 상대 킹을 잡기 위해서 공격을 계속 준비를 해야죠. 자, 그러니까 퀸이 벌써 여기까지 와서 지금 여기를 지금 체크메이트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백은 이거를 수비를 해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수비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폼니아치 선수가 굉장히 멋진 수비 방법을 일단은 만들어냅니다. 네, 일단 정답을 먼저 말씀드리면, 자, 일단 위협은 상대의 체크메이트 위협이 있죠. 일단은 가장 좋은 수는 비숍으로 얘를 희생하면서 이쪽을 공격하는 게 일단은 최고의 수가 맞습니다. 이러면은 백이 경기를 이제 이길 수 있는데, 자, 근데 여전히 아직 흑의 공격이 끝나지가 않았어요. 뭐 예를 들면은 여기서 뭐 이렇게 교환이 이루어지고 나서 나이트가 이쪽으로 빠져서 이쪽에 상대가 폰이 전진할 수 없게끔 만들고, 지금 어쨌거나 지금 마이너 피스가 하나가 많으니까 이렇게 와서 뭐 룩 교환하고 이러면은 백이 유리한 포지션이 맞아요. 근데 사실 이안 선수 입장에서는 경기를 비기기만 해도 자신이 우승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비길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더 좋고 뭐 이길 수 있는 것보다는 나는 경기를 빨리 비겨버리고 싶어. 자, 거기서 일단 가장 좋은 수는 나이트가 이쪽으로 오는 게 일단 최고의 수가 됩니다.
자, 나이트가 이쪽으로 와서 자, 폰으로 잡죠. 그러니까 비숍으로 잡아버리죠. 자, 그러니까 얘가 나이트가 여기를 수비를 했기 때문에 지금 퀸이 침투할 수 있는 공간이 없죠. 자, 거기다가 지금 얘를 안 잡으면은 자, 룩이 와버려가지고 오히려 당해요. 자, 퀸이 공격을 당하니까. 자, 그래서 잡을 수밖에 없는데, 자, 그러면 비숍으로 잡아버리죠. 그러면서 여기가 열리니까 이젠 퀸으로 수비를 하죠. 그러니까 이 뒤쪽이 지금 완전히 좀 잡혀서 또 기물 교환이 이루어질 거예요. 자, 퀸이 피해서 일단 오긴 하는데 이 비숍을 잡아버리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쪽으로 침투할 수 있는 공간이 없고 지금 여기 있는 H폰도 비숍의 수비가 되고 있죠. 자, 그러니까 체크를 넣고요. 킹이 피하고 체크 넣고, 자, 여기서 경기가 비깁니다. 왜냐면 여기서 흑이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왜 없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결국 얘가 흑이 공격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이 비숍을 빨리 잡아내고 그리고 나서 이쪽 H 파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만약에 백이 여기서 비숍을 잡았을 때 이걸 잡으면 이제 흑이 세수 만에 체크메이트를 시킬 수가 있어요. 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정답은 체크 넣고요. 자, 그러면 퀸으로 막을 수밖에 없죠. 왜냐면 지금 G 파일이 잡혔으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체크를 집어넣으면은 자, 지금 킹이 갈 수 있는 곳이 없고 퀸으로 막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 체크메이트로 경기가 끝납니다. 그러면은 지금 흑한테 찬스가 있는 게 아닌가요? 라고 싶지만, 자, 얘가 얘를 잡았을 때 백이 이걸 안 잡으면 돼요. 자, 그러면 무슨 수를 둬야 될까요? 여기서 일단 마지막 수비입니다. 그러니까 웨이 선수 사실 이거를 봤으니까 여기서 이제 비숍을 잡지 않았던 건데, 자, 여기서 룩이 E3로 올라오면서 자, 사이를 한번 집어넣습니다. 그러니까 사이수를 하나 넣는 거죠. 그러면서 퀸을 공격하면서 지금 여기 폰을 지켰죠. 자, 예를 들면 퀸이 도망가고 나면 그러면 그때 잡는 거죠. 자, 그러면 퀸은 더 이상 이쪽으로 침투할 수가 없고, 자, 이쪽 가로로 지금 룩과 퀸과 지금 퀸이 전부 다 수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선 더 이상 지금 흑이 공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나이트와 비숍이 하나씩 더 많기 때문에 뭐 다음 수에 이제 룩 여기로 데리고 와서 뭐 룩 교환하고요. 그리고 지금 흑은 뭐 castling 해봐야 이쪽이 오히려 자신이 더 위험한 상황이죠. 그리고 나서 뭐 기물 교환되고 뭐 이제 비숍과 나이트 나오면 이제 경기를 승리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은 거의 공격이 끝났죠. 사실 이 나이트 이렇게 이동하는 게 진짜 완전히 무승부를 강요한 수가 됐죠. 그러면서 비숍 잡아내고요. 자, 여기서 체크 체크, 그리고 여기서 끝납니다. 왜냐면 뭐 이미 경기를 이길 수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그렇다 그러면은 최대한 뭐 무승부라도 만들어서 자신이 이제 뭐 rating을 지킨다거나 뭐 그렇게 판단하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웨이 선수가 일단은 이렇게 들어오고, 뭐 아마 경기가 더 진행됐다 그러면은 이게 반복이 됐을 거예요. 근데 이제 서로 간에 합의를 하면서 그렇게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Ian Nepomniachtchi 선수가 이제 그랜드 프릭스를 승리를 하면서 이제 내년도 있을 도전자 결정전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Magnus Carlsen과 상대하게 될 이제 도전자를 뽑는 이제 8명 중에 1명으로 들어가게 됐고, 안타깝게도 이제 4강에서 만났던 MVL 맥심 바시얼 라그라브 선수는 이제 떨어지게 돼버렸죠. 네, 오늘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이제 다른 재밌는 경기들도 찾아올게요.